삼십일 화 어차피 쓸 돈이면 품위라도 건질래요. 우리 시대 아버지들 대부분이 아침부터 밤까지 돈 버는 일에 시달렸던 반면 아줌마들 대부분은 어떻게 하면 그 돈을 아낄 수 있을까에 온 신경을 곤두세우며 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천 원이라도 싸다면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종일 줄 서서 기다리기도 하고 단골도 바꿔 타고 돈 몇 푼 차이에 의리 없이 기껏 다 된 흥정을 업기도 하니까요. 저도 초보 주부 시절에는 쇼핑 정보를 줄줄 깨고 알뜰한 소비족으로 거듭나려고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제 경제 감각을 과대평가하여 주판화를 보통 튕겨봤던 게 아니에요. 하지만 세일 품목이나 사은행사라는 말에 깜빡 속아 필요도 없는 물건을 주렁주렁 사오거나 특별 할인 매장 사이에 도도하게 전시된 고가의 정품 때문에 밤잠을 설치기도 하면서 차츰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애를 써봐야 경제관념이 흐린 제가 이윤 창출이 본업인 전문가를 이겨먹긴 어렵겠다는 걸요. 그들도 땅 파서 장사하는 게 아닌데 어찌 제게만 유리한 제안을 하겠습니까? 흥정이라는 것도 사실 그래요. 한편이 이익을 보면 반대편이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데 골머리를 써가며 저 혼자 얻는 이익이 마냥 즐거울 리도 없죠. 주부 구단쯤 되니 뭐가 진짜 절약이고 뭐가 절약을 가장한 낭비인지 분별하는 능력이 조금씩 생깁니다. 그래서 결심했지요. 차라리 이럴 바에는 자잘한 미끼의 유혹에 휘둘리지 않는 의연한 대어가 되어보자고. 쇼핑 정보와 돈 절약법을 연구하느라고 들이는 시간에 그 노력을 다른 곳에 쓰는 게 훨씬 더 경제적이겠다는 데 생각이 미친 거예요. 종일 돈 생각에 갇혀 있다 보면 비용을 먼저 생각하느라 정작 중요한 판단을 그르치는 경우도 많았거든요. 그렇게 결심을 하고 나자 갑자기 모든 소비 생활이 우아해졌습니다. 이왕이면 좋아하는 가게 주인과 단골을 터서 사는 이야기를 주고받으며 친하게 지냈고 싼 곳보다는 가까운 데를 찾아가면서 쇼핑 시간을 절약할 수도 있었고 마음 맞는 곳에서 응원하듯 물건을 팔아줄 수도 있었지요. 어쩔 수 없이 돈을 써야만 하는 때에도 치사한 흥정에서 빚어지는 찜찜함이 한결 누그러졌습니다. 돈 계산만으로는 누릴 수 없던 부차적인 유익함까지 셈에 넣으면서 가정소비가 조금씩 문화생활처럼 변해갔습니다.
어차피 안 쓰고 살 수 없을 바에야 쓸 때는 품위라도 지키는 쪽으로 방향을 선회한 거죠. 허영심에 휩쓸려 엄한 과소비를 하고 나서는 그 보상 심리로 시장 같은 데서 기꺼이 천 원이라도 더 깎아보려는 아줌마 특유의 알뜰 패턴은 되도록 따라가지 않으려고 애쓰는 중입니다. 버느라고 쓰느라고 실랑이를 할 때마다 저절로 이해타산에 밝아지는 자신에게도 늘 타이르고 있습니다. 돈은 삶을 풍요롭게 하는 윤활유일 뿐 결코 그 자체가 목적이 될 수 없다고요. 모자라면 모자란 대로 기본을 잃지 않고 끝까지 버텨나갈 수 있기를 매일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멘.